아모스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전 이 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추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들을 끊으며 벧에덴에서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가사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그 주민들과 손을 규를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그론을 치리니 블레셋에 남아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두로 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끄, 분을 끄는 끝없이 품었음이라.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clears throat> 불을 놓아 그 궁궐들을 사르되 전쟁의 날의 외침과 회오리 바람의 날의 폭풍으로 할 것이며 그들의 왕은 그 지도자들과 함께 사로잡혀 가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에 불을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서 그 혼, 어, 훗날 어, 그 온 땅에 임할 하나님의 심판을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어, 예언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한 가지 사실을 믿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늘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어, 사실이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사실이 있죠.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통해서, 아니 다윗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이제 솔로몬을 통해서 지으실 그 성전을, 성전에서 하나님이 영원히 이스라엘 자손과 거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어, 그 이전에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주실 때 내가 가나안 땅을 너와 너희 자손에게 그 영원한 어, 땅으로, 영원한 언약으로 주겠다고 말씀하신 어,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어쩌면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겼을 수도 있었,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실과 하나님께서, 그 거룩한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그들과 함께 거하신다는 사실을 아마 쉽고 당연하게 그들은 아마 여겼을 것입니다. 죄를 지을 때 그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때리고 징계하실지언정 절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실 것이라고 그들은 아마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이방인들과 동일한 잘못을 해도, 동일한 우상 숭배를 해도 그들만은 구-, 다르게 구별되게 하나님께서 어, 다루시고 취급하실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끝에, 끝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실 것이라고 그들은 아마 어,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할례를 받았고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받은 어, 백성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의 분노가 과연 누구에게로, 무엇을 행한 자들에게로 향하고 있는지 우리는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과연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과 이방 민족을 다르게 취급하시고 심판하였는지 그 사실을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분노와 하나님의 심판이 다른 곳이 아니라 유다 땅 예루살렘에서 시작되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시온과 예루살렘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소리를 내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자의 초장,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다른 곳이 아니라 그 유다에서, 유다 땅에서 하나님의 처소가 성소가 있는 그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분노의 불이 붙기 시작했는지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게 될 때 그 땅이 이제 두 땅으로 나눠지게 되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땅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어, 그 땅이 나눠지게 됐고, 어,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역대상, 역대상, 열왕기상, 역, 열왕기하를 통해서 어, 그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땅이 먼저 하나님 앞에서 큰 죄를 범하고 유다도 죄를 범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래도 그 왕들이 올바른 모습을 지키려고 하였던 그 노력들의 흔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북이스라엘 땅이 먼저 심판을 받게 되죠. 어, 그리고 유다는 끝까지 하나님께서 붙잡고 있었던 땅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남유다 땅이 그 우상과 죄의 문제로 똑같이 무너지게 되고 어, 부패하게 되자 하나님의 심판이 그 땅에서부터 온 땅에 이제 임하게 됩니다. 어, 저는 본문을 묵상을 하면서 어쩌면 하나님이 그 유다 땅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그 처, 어떤 최후의 보루가 아니었나 저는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들에게 마, 마지막 희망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희망이 있었어야 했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마지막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끝까지 남아 있어야 했지만은 그들이 이제 부패하게 되자 이방 나라들과 북이스라엘과 동일한 모습으로 변하게 되자 이방 나라들과 이스라엘 땅, 온 땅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게 됩니다. 마치 그 댐이 그 뚝이 한 번에 무너진 것처럼 하나님의 분노를 막을 수 없게 된 것이죠. 어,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의 그 스토리에서 창세기에서 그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러 가실 때 그 땅에 의인이 몇 명만 남아 있어도 하나님께서 그 땅을 심판하지 않을 것이라는 말씀을 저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이제 사라지게 될 때 하나님의 심판은 시작되게 됩니다. 어, 저희는 죄악으로 가득한 이 땅에 현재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럴 때 우리는 이, 이 땅에서 구별된 사람으로 어, 살아가도록 부름을 받았죠. 크리스찬들은 빛과 소금으로 이 부패한 땅에서 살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 세상 사람들의 죄와 우상 숭배와 그들의 가치관과 이 땅에서 축복과 성공과 쾌락을 그들과 동일하게 똑같은 모습으로 추구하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 모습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고 우리 자신에게도 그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현실을 바라보면서 한 가지 깨닫고 알고 있는 사실이 있죠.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그리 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크리스찬들이 세상의 모습으로 변해가게 될 때, 더 이상 세상과 구별할 수 없는 모습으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의 불이 유다 땅에서 불이 붙은 것처럼 하나님의 땅은 이 땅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유다에서 불이 붙은 그, 그 하나님의 심판은 먼저 이방 나라에게로 향하고 나아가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 여러 가지 그 이방 나라, 이스라엘 땅과 근접하고 있는 연루되어 있는 여러 가지 나라들이 나오게 되죠. 이제 다메섹, 아수르죠. 그리고 블레셋, 두로, 에돔, 암몬, 어, 그들 땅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된 그 이방 나라들이죠. 어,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땅이었습니다. 어, 우리는 오늘날 이 삶을 살아갈 때 이방 사람들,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다른 신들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되는 이유가 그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다른 종교를 믿기 때문이라고 쉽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분명한 잘못이죠. 하나님이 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온전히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지만 우리는 다른 것, 다른 신들을 예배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구체적으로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그 이방 땅을 심판하고 있는지 그 이유들을 정확히 언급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먼저 다메섹의 얘기가 나오죠. 아수르 땅이죠. 그들이 길르앗을 무자비하게 압박하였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이들을 대우할 때 자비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땅은 닥치는 대로 사람들을 잡아서 에돔에다가 종으로 팔아 넘겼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들의 경제적인 유익을 위해서 사람들을 물건 취급을 하였다는 거죠. 그리고 두로는 형제 국가인 이스라엘과 언약적인 관계, 우호적인 관계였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볼 때 다윗과 솔로몬 때 이후로 이제 두로는 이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게 되죠. 어, 나중에는 그들이 경제적인 이익에 눈이 멀어서 그 언약을 파기하는 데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잡아서 에돔에게 종으로 넘겨지는 것을 행하게 되죠. 그 에돔과 그, 어, 그 에돔은 어, 이제 에서의 어, 후손이었죠. 어, 그리고 이스라엘과 형제 관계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형제 관계였던 이스라엘을 무자비하게 공격하고 칼로 쫓아가서 그들을 죽이, 죽이는 것을 금하지 않고 맹렬히 화를 내며 끝까지 분을 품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암몬은 롯의 후손이었죠. 이스라엘과 사촌 관계였습니다. 그들이 거하던 땅 근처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거하던 땅은 이 요단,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땅이었죠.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몇 지파가 거기에 거하게 어, 거하고 싶다고 하자 그들이 거기에 거하는 것을 허락을 했죠. 모세가 허락을 했습니다. 그 근처에 살고 있던 암몬 자손들이 호시탐탐 그 땅을 그들의 땅으로 생각하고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을 노리고 있었죠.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그 땅의 지경을 넓히기 위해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 여인의 배를 가릴 정도로 잔인하게 살인을 저질렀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심판들, 심판의 이유들이 그들의 저지른 죄악에는 하나의 어떤 공통점과 패턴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것은 그들이 끊임없이 욕심과 탐심을 부렸다는 사실입니다. 더 부하기 위해서, 그들이 가진 것보다 더 많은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종으로 팔아 넘기고 칼로 사람들을 잔인하게 죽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이 소중히 여기는 것을 빼앗겼을 때 그들은 분을 풀지 못하였습니다. 이스라엘과 형제 관계였던 에돔과 암몬 족속들이 그들의 땅을 이스라엘에게 빼앗기고 이스라엘과 전쟁을 했을 때 패하게 되자 그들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서 칼로 그들을 쫓고 분노를 계속 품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런 그들의 모습들과 이스, 모습들이 이스라엘 백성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발견된다는 사실입니다. 가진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보다 더 그것을 만족하지 못하고 늘 더 가지려고 탐욕을 부리고 있습니다. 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너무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을 얻기 위해서, 내가 소중한 그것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때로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이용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그들을 사람들을 도구로 여기고 그들이 협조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을 허락해 주지 않을 때, 그들을 통해서 원하는 것을 얻어내지 못할 때 그들을 향해서 우리는 분노하고 또 공격하기에 이릅니다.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 사람들을 노예로 팔아넘긴 그 이방 나라들의 모습처럼 말이죠. 만약에 하나님의 분노가 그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 어, 탐심을 부리고 그로 인해 죄, 죄를 지은 어, 것 때문이라면 동일한 죄를 저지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그의 분노가 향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크리스천이기에 어, 그, 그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스라엘에게 그 분노가 동일하게 부어졌던 것처럼 말이죠. 본문에서 하나님이 죄를 심판하실 때 궁궐들을 사르고 규를 잡은 자들, 그 왕들, 그 지도자들, 재판장들을 심판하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나라와 공동체와 가족 안에 머리가 되고 지도자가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범죄하게 될 때 그들에게 속한 사람들 또한 죄를 짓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고통받으며 하나님의 심판이 대상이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 내가, 내가 속한 곳에서 어디에 속해 있든지 공동체든지 가족이든지 어, 단체에 소속돼 있든지 하나님께서 만약에 머리로 세우셨다면은 나를 통해 하나님의 심판 또는 축복이 나에 속한 사람들에게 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늘 명심하고 기억해야만 합니다.
또한 우리는 나를, 내 자신을 하나님께서 구별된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속한 그 땅, 내가 속한 그 곳, 내가 내게 속한 사람들을 살리시고 축복하시기 위해서 나를 부르시고 나를 그곳에 보내시고 또 거룩한 삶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내라고 명령하시는 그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 앞에서 우리는 순종할 때 우리의 그 삶을 통해서, 순종을 통해서 사람들을 살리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 축복이 어, 저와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이루어지기를 어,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주님 앞에 그 두려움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가 때로는 어, 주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주님을 믿었기 때문에, 복음을 믿었기 때문에 어, 주님 앞에서 늘 안전할 것이고 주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에 어, 사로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서 탐심과 탐욕을 품고 어, 주님 앞에서 죄를 지은 자들, 그것이 하나님께 백성이든 아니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이든 하나님의 분노가 동일하게 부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구별된 자로 살게 하셨습니다. 세상과 다른 어, 가치를 품고 세상과 빛과 소금이 되라고 부르셨습니다. 주님, 내가 과연 주님께 합당한 모습으로 부름받은 자로 내가 있는 곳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 나를 통해 내 주위의 사람들이 축복을 누리고 주님을 아는 그 삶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아니면은 두려움과 분노와 어, 세상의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심판의 대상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주님 앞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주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돌아가길 원합니다. 어, 저에게 다시 한번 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저를 주님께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